자, 여자 사교댄스 3번 발 되겠습니다. 3번 발은 여자가 1번 발 이렇게 1번 발 가고 한 10번 어지러우니까 2번 발 줍니다. 여자가 한 번만 쉬었어요. 자, 우리 사교 댄스는 말을 안 합니다. 그냥 몸으로 하는 대화예요. 여자한테 춤추기 전 때 막 춤추면서 몇 년 됐어요? 집에 이렇게 이런 거 안 물어봐요. 그냥 손끝으로 느껴야 돼요. 이렇게. 손끝으로 이 여자의 1년 됐는지 한 달 됐는지 10년 됐는지 손끝으로 느껴야 됩니다. 그래서 찔러보는 거예요. 1번 발로 찔러보고, 아, 이 정도면 뭐, 그 여자가 어렵잖아요. 이렇게 계속 그래서 이제 2번 발 줍니다. 이제 어지러우니까 이렇게 한번 쉬라고. 횟수는 몇 장사 마음대로 그냥 막 노래 끝날 때까지 2번 해도 돼요. 근데 또 그런 건 안 되죠. 그래서 자세를 바꿔서 이제 여자가 잘 도는지 못 도는지 이렇게 한번 찔러봅니다. 자, 요게 3번 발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모델분의 3번 발을 옆에서 보시면, 자, 모델분 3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자, 이 3번 발이 여성분이 매일 오는 여자는 안 어지러워요. 근데 만약에 여자가 1년 만에 왔어. 근데 남자가 3번 발 돌리면 어지러워하는 여자분이 많습니다. 물론 저 역시 내가 가령 남자예요. 남자도 여자 앞에서 도는 기술이 있습니다. 저도 역시 10년 만에 무도장 갔는데 이렇게 돌아봐요. 나도 어지러워요. 그러니까는 항상 여자를 배려해서 처음부터 우리가 부킹했는데 부킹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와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된다 안 된다? 된다고 우기시는 분, 그 사람은 삶이 완전히 뭐든지 우기는 사람이야. 남들은 다 식당 가서 맛있게 먹었는데 맛없다고 하는 사람이야. 안 됩니다. 왜? 여자를 지금 10년 만에 온 여자를 부킹하자마자 돌려봐요. 당연히 어지럽죠. 어떤 남자는 막 이렇게 막 돌리는 남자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추는 건 아니에요. 뭐 아닌 건 아닌데 기왕이면 매너 있게 KTX 탔는데 거기서 막 라면 먹고 막 지저분하고 막 고무신 입고 다녀봐. 그러면 다 사람들이 눈을 흘리죠. 무식한 놈이라고. 춤도 마찬가지예요. 춤도 그 매너 있게 여자를 잡았으면 처음에 1번 발 한 10번 주고 어지러울 것 같으니까 매너 있게 딱 한번 이렇게 2번 발로 쉬라고 해주는 겁니다. 2번 발. 2번 발 궁금하신 분은 안세진 사교댄스 여기 오셔서 보시면 2번 발 나와 있고 유료입니다. 그래서 다 나와 있어요. 3번 발은 너무 이것만 지루하니까 여자가 잘 도는지 못 도는지, 춤은 입으로 추는 게 아니잖아요. 몸으로 추는 거잖아요. 그래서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여자한테 돌 수 있어요? 물어볼 수가 없죠. 그래서 돌려보는 거예요. 돌면서 이 여자의 숙련도를. 그래서 잘 돌면은 그 다음부터 춤출 때 뭐 두 바퀴도 돌리고 뭐 10바퀴도 돌린다. 그래서 3번 발은 도는 스텝이 되겠습니다. 자, 3번 발은 양손 잡았을 때 이렇게 남성이 돌릴 수가 있어요. 남성이 이렇게 X손 잡았을 때도 이렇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자, 2번 발은 엄청 필요해요. 여자가 자, 이렇게 잡았을 때 1번 발로 갔죠. 자, 이렇게 잡고 2번 발 줍니다. 2번 발. 자, 2번 발로 줬다가 다시 3번 발로 돌리는 기술이 되겠어요. 다시 1번 발.
그죠? 또 1번 발. 이것도 1번 발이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들어주면 또 1번 발. 다시 3번 발, 또 3번 발. 자, 이와 마찬가지로 여성분은 3번 발을, 근데 알다시피 무도장 가면 3번 발 못하는 여자가 또 무지하게 많아요. 10명 잡으면 거의 5명은 3번 발을 엉터리래요. 엉터리. 아마 이 동영상 보시는 분 남자분들이 물어보세요. 부킹하면서. 제대로 학원 돈 주고 배운 여성분들이 없어요. 저는 교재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성분 교재가 있는데 그 교재 없이 배운 여자가 10명이면 9명이고 그냥 선생님들이 대충 가르쳐요. 여자는 그냥 왔다리 갔다리만 하세요. 그냥 손 잡아주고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만 시켜요. 아, 근데 여자도 1번 발, 저는 좌워킹, 2번 발은 4박자. 이렇게 저는 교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1번 발로 가서 3번 발은 앞에서 돌리는 거예요. 이게 체계적으로 여자분들이 배운 분이 없고 그냥 대충 배웁니다. 대충. 그래서 한 달만 배우면 나가면 무도장 가면 남자들이 다 잡아준다. 뭐 여자 부족하니까 아무래도. 그래서 물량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여자가 부족하니까 대우를 많이 받아. 남자분들이 그냥 가르쳐야지. 그냥 대충 못해도 돼. 이 얼굴만 이쁘면 다 해줘요. 그냥. 그래서 춤이 사교춤이 개판이 됩니다. 개판. 그렇지만 여자들도 제 동영상을 본 사람은 이번 기회에 여자 것도 좀 확실히 알아두시면 좋아요. 혹시 전국에 계신 선생님들 중에서 여자 거를 아리까리, 긴가민가, 오리무중, 헷갈려, 우왕좌왕 하시는 선생님들은 제 거를 꼭 보셔서 여자 1번 발에 대한 이런 개념을 가지고 여성분들을 가르쳤으면 좋겠어요. 여자 1번 발, 자, 여자 2번 발. 이렇게 해서 카페 들어오시면 동영상이 앞으로 한 3,000개 정도 있습니다. 3,000개. 거기서 오늘의 학생을 가르칠 거를 보세요. 오늘은 학생 만약에 부르스를 가고 싶다. 그럼 제 부르스 딱 들어와서 쫙 있습니다. 목차가 또 몇백 개 있어요. 오늘은 요걸 가르쳤다. 제 걸 보시고 그날 수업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사교댄스를 가르친 선생님들이 가르치고 싶으시면 카페에 들어오셔서 지루박, 부르스, 탱고, 후까시 다 있습니다. 후까시 가르치고 싶다. 그러면 물론 본인이 물론 알고 있지만 제 카페에서 후까시 딱 들어오셔서 뭐 양손 후까시 클릭해서 동영상을 보시고 발 나와 있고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가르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여자 1번 발입니다. 자, 여자 3번 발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자가 3번 발을 잘하면 남성이 양손 잡고도 이렇게 때립니다. 자, 다시 1번 발로 가서 만약 이렇게 3번 발을 잘하면 이런 식으로 또 때려주고 1번 발로 와서 여성이 3번 발 자리 이번에는 또 손을 올려서 이렇게 걸어서 여성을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여성이 2번 발을 잘하면 보시면 여기서 등 뒤로도 이렇게 건너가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남성이 건너가고 싶어도, 자, 보면 남성이 이렇게 건너가고 싶은데 무도장 가면 여성이 2번 발을 못 해가지고 이걸 못 건너가, 남자들이.
자기는 여태까지 보신 분 중에서 대부분 제 팬들은 다 남자분들이 보고 있어요. 근데 남자분들이 보고 있는데 이 영상을 난 아닌데, 나 여태까지 잘 됐는데, 그런 분은 아직 부킹이 덜 하신 분이야. 부킹했어도 엉터리를 한 거예요. 제가 눈이 얘기하지만 그 거친 파도가 훌륭한 선장을 만든다고 난 여태까지 여자가 잘했는데 그건 아직 부킹이 덜 한 거야. 한 10,000명 잡다 보면요, 여자가 2번 발 못한 여자 걸립니다. 10,000명 잡다 보면 이 2번 발 못한 여자 걸려요. 그런 가운데서 못한 여자를 만나야 실력이 늡니다. 잘한 여자 만나면 실력이 안 늘어요. 예, 못된 여자를 만나야 성격이 많이 좋아집니다. 성격 좋은 여자 만나면 성격 버려요. 그래서 이게 바로 유식한 말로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그런 뜻이죠. 나쁜 게 좋은 거를 만든다. 그래서 여자가 이 3번 발을 못한 여자 많고 역시 2번 발을 못한 여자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게 2번 발로 넘어온다. 그래서 굉장히 여자분들이 2번 발, 3번 발 우습게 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2번 발 하나, 둘, 셋, 넷. 이거를 여자분들이 못해가지고 남자가 이렇게 건너가도 맛이 안 난다. 자, 3번 발은 앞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도 혹시 이 영상 우연히 보신 분들은 제 카페에 오셔서 몇천 개의 동영상이 다 망라되어 있으니까 클릭만 하시면 보고 싶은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공짜는 아니고 요거를 좀 내셔야 되겠죠. 감사합니다.